안녕하십니까. 현양정원욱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동물을 살생하며 그 동물을 살생한 사람이 받게 되는 무서운 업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냥하는 포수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도망가는 사슴을 총으로 쏘아 죽이게 되면 사슴이 죽으면서 포수한테 원망을 하면서 죽게 되는데, 이때 죽은 사슴의 혼이 포수에게 접신이 되면서 붙어버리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포수는 죽은 사슴의 혼과 공생하며 함께 살아가게 되는데, 살다 보면 가령 기가 많이 빠지는 일이 생길 경우에 사슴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걸음걸이와 몸짓도 사슴처럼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포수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그 포수는 사슴으로 태어나게 되고, 포수에게 접신되어 있던 사슴의 혼은 사람으로 환생을 하게 됩니다. 죽은 포수의 영혼은 사슴으로 태어나서 살다가 자신도 똑같이 포수한테 총 맞아 죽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업갚음으로 나타나는 것이니, 동물도 엄연하게 존귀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함부로 동물학대나 살생은 자신의 건강과 운의 흐름에 있어서 매우 해로운 행동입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어 말씀드립니다. 맹수 중에 맹수인 호랑이를 죽인 결과 자신이 살면서 끝내 큰 화를 당한 다소 끔찍한 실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할아버지 말씀에 의하면 산 너머 이웃 동네 농부가 산에서 야생동물을 잡는 덫을 설치하여 호랑이 다리가 덫에 걸려 꼼짝을 못하는 것을 보고 살생을 하여 집으로 옮겨와서 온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도 하고, 호랑이 털을 포함한 가죽은 이불을 만들어 덮고 고기도 요리를 하여 실컷 배부르게 먹고 아무 생각 없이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아무렇지 않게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논밭에 일하러 나가면서 아기를 방에 재워놓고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짐작이나 가십니까? 덫을 놓아 호랑이를 잡아 죽인 그 농부집 아이의 자그러지는 울음소리가 들려 그 농부가 자기 집 쪽으로 바라봤더니 놀랍게도 호랑이 한 마리가 자신의 사랑하는 어린 자식을 물고 산으로 가는 것을 보고 자기가 죽인 호랑이의 짝임을 직감으로 알아차리고 땅을 치며 후회하고 자식을 살리려고 울부짖으며 따라갔으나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렇던 야생 동물을 부득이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망으로 살생을 하게 되면 그 행위의 업보를 반드시 받게 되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맹수를 죽이면 살아있을 때 그 업보를 바로 받게 되고, 약한 동물을 죽이며 윤회를 거치면서 그 동물의 억값함을 반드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에 대한 지혜로운 통찰이 반드시 필요함을 깨달았으면 합니다. 인간은 현생에서 참회 기도와 함께 방생을 하는 등 업소멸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의 삶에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분명히 존재하며 그것이 인간 세상과 우주 만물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가 현생에서 복을 받는 좋은 업을 짓는데 노력을 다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